아버지, 무섭습니다. 헤드셋 너머로 들려온 아들의 떨리는 목소리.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삼 분 후면 우리 가족은 차디찬 바다에 추락할 운명이었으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가을, 저는 동해 상공 팔천 미터 고도에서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었어요. 조종석 계기판에는 붉은 경고등이 미친 듯이 깜빡이고 있었죠. 연료 잔량 삼 분. 뒤에서는 추격 미사일이 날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제 뒷좌석에는 일곱 살 아들과 아내가 타고 있었거든요. 좁은 전투기 뒷자리에 둘이 겨우 몸을 구겨넣고 공포에 떨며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작은 손이 제 어깨를 꽉 움켜쥐던 그 감촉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어떻게 해서 한 가족이 전투기를 타고 하늘에서 죽음을 마주하게 되었을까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여러분, 만약 이 믿기 힘든 탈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펼쳐질 충격적인 진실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모든 것을 버리고 하늘로 도망쳐야 했는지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려면 먼저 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부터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저는 평양에서 태어났어요. 공화국에서 평양 출생이라는 건 그 자체로 특권이었죠. 어릴 때부터 꿈이 조종사였습니다. 밤하늘을 가르는 붉은 별 전투기를 보면서 저게 바로 조국을 지키는 영웅의 길이라고 믿었거든요. 공군 대학에 진학했고 천 명 중 한 명만 선발된다는 미그 이십구 조종사가 되었습니다. 졸업 성적은 전체 수석이었어요. 이십 대 후반, 저는 최정예 비행대대에 배치되었습니다. 그것도 평범한 부대가 아니라 최고 존엄, 그러니까 김정은 동지의 전용기를 호위하는 임무를 맡은 부대였죠. 동료들은 모두 리철성 동무는 당의 큰 배려를 받았다고 부러워하더군요. 실제로 제 생활은 북한 기준으로는 상당히 나았습니다. 평양 중심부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지만 그래도 방 두 개짜리 아파트가 배정되었어요. 아내는 음악교사였고 아들은 유치원에 다녔습니다. 매달 받는 배급도 다른 지역보다는 나은 편이었죠. 쌀도 제때 나왔고 가끔은 돼지고기도 받았으니까요. 저는 당시 체제에 충성했습니다. 진심으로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비행대 전체가 김일성 마이너스 김정일 초상화 앞에 모여 경배를 올렸어요. 위대한 수령님과 장군님의 은혜로 오늘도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라고 외쳤죠. 그 말이 진심이었습니다. 비행훈련은 혹독했어요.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즉시 사상 검열이 들어왔습니다.
동무의 충성심이 부족해서 실수가 나온 것 아닌가. 이런 식이었죠. 우리는 서로를 감시했습니다. 동료가 이상한 말을 하면 보고해야 했어요. 안 그러면 나까지 의심받았으니까요. 가장 긴장되는 순간은 김정은 동지의 전용기를 호위할 때였습니다. 무전기에서 붉은 별 삼 호, 최고 존엄 호위 임무 시작이라는 명령이 떨어지면 온몸에 긴장이 돌더군요. 단 일 센티미터라도 편대에서 이탈하면 안 됐습니다. 그건 곧 배신을 의미했으니까요. 하지만 가끔씩 이상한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라고 배웠는데 왜 쌀이 모자랄까? 왜 겨울에 전기가 끊길까? 왜 아내는 영양실조로 자꾸 아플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저는 재빨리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미제의 봉쇄 때문이야. 우리가 참고 견디면 승리한다. 그렇게 스스로를 세뇌했죠. 저는 당과 수령을 위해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는 충성스러운 전투기 조종사였습니다. 적어도 그때까지는요. 모든 게 바뀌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제 삶에 균열이 생긴 건 이천이십삼 년 봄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비행 훈련이 있었어요. 우리 비행대는 김정은 동지가 직접 참관하시는 특별훈련을 준비하고 있었죠. 후배 조종사 한 명이 있었습니다. 김영수 동무라고 저보다 다섯 살 어린 스물여섯 살 청년이었어요. 성실하고 순수한 친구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었고 그는 약혼녀 이야기를 자주 하곤 했죠. 그날 훈련에서 영수 동무의 기체가 편대에서 약간 이탈했습니다. 불과 몇 초, 몇 미터 정도였어요. 곧바로 위치를 바로잡았지만 최고 존엄께서 보고 계셨습니다. 착륙 후 우리는 모두 활주로 옆에 집합 명령을 받았어요. 불길한 예감이 들더군요. 보위부원들이 영수 동무를 앞으로 끌고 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한 간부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김영수 동무는 최고 존엄 앞에서 나약함을 드러냈다. 이는 곧 당에 대한 배신이다. 영수 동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동무들, 저는, 저는 충성스럽습니다. 한순간 실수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를 구할 수 없었습니다. 보위부원 한 명이 다가가더니 권총을 꺼냈어요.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설마, 설마 하는 생각이 들었죠. 총성이 울렸습니다. 영수 동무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어요. 피가 활주로 콘크리트 위로 번져갔습니다. 저는 그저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눈앞에서 동료가 죽어가는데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이것이 나약함의 대가다.
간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아내가 물었어요. 여보, 왜 그렇게 안색이 안 좋습니까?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한 달 후 더 큰 시련이 왔습니다. 겨울이 일찍 찾아온 그해 가을, 아내가 심하게 기침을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감기려니 했는데 점점 심해졌습니다. 고열에 식은땀을 흘리며 밤새 기침을 했어요. 폐렴이었습니다. 저는 평양의 특권층 조종사였습니다. 하지만 약국에는 항생제가 없었어요. 지금 중앙당 간부들 약도 모자란다는 말만 들었죠. 저는 뇌물로라도 구하려 했습니다. 집에 있던 귀한 물건들을 다 내놓았어요. 그런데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난방도 제대로 안 되는 아파트에서 담요를 뒤집어 쓰고 떨고 있었어요. 제가 하늘에서 최고 존엄을 지키는 동안 제 아내는 집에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의 신음소리를 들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목숨 걸고 지키는 이 나라는 대체 뭔가? 내 가족 하나 지킬 수 없는데 나는 누구를 위해 날고 있는 건가? 그날 밤 처음으로 한 단어가 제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탈출. 탈출이라는 단어가 떠오른 순간부터 저는 미친 사람처럼 생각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어요. 실패하면 삼 대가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갑니다. 저뿐만 아니라 부모님, 동생들, 그리고 제 아들까지요. 하지만 더 이상 이곳에서 살 수는 없었습니다. 동료가 눈앞에서 총살당하고 아내는 약 한 알 구하지 못해 죽어가는 이 나라에서 아들이 자란다는 건 상상할 수 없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치밀하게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탈출 경로를 연구했어요. 제가 조종하는 미그 이십구의 최대 항속거리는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였습니다. 평양 인근 기지에서 북방 한계선까지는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였죠. 문제는 북한의 방공망이었습니다. 제가 항로를 이탈하는 순간 레이더에 잡힐 거예요. 추격기가 출격하고 지대공 미사일이 날아올 겁니다. 살아남을 확률은 극히 낮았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한 가지 이점이 있었습니다. 저는 김정은 동지의 전용기를 호위하는 조종사였어요. 공군 배치도와 방공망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비행 경로와 미사일 기지 좌표까지요. 저는 몰래 이 정보들을 작은 유에스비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비행 계획서를 복사하고 레이더 위치를 암기해서 기록했어요. 만약 한국에 도착한다면 이 정보가 제 가족을 지켜줄 유일한 보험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공군의 비상 주파수도 알아냈어요. 국경을 넘으면 즉시 교신해야 했습니다. 저는 북한 공군 조종사입니다. 망명을 요청합니다. 이 문장을 밤마다 되뇌었죠. 구명조끼 세 개를 구했습니다. 만약 연료가 떨어져 바다에 추락하게 되면 적어도 익사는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신분증과 유에스비를 방수 가방에 넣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일은 아내를 설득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들이 잠든 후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여보, 우리 남쪽으로 갑시다. 아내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여보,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만약... 알아요. 하지만 우리 아들이 여기서 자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아이도 우리처럼 굶주리고 감시당하고 언제 숙청당할지 모르는 공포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아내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도는 해야 합니다. 아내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신을 믿겠습니다. 이제 기회만 기다리면 됐습니다. 긴급 출격 훈련이 있는 날, 그날이 우리의 유일한 기회였어요. 혼란 속에서 가족을 기체에 태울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었죠. 마지막 밤, 잠든 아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하지만 이게 너를 위한 길이야. 아빠는 내가 자유롭게 웃으며 자라는 걸 보고 싶단다. 이틀 후 긴급 출격 훈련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새벽 네 시였습니다. 제 휴대전화에 긴급 메시지가 왔어요. 전 대원 즉시 기지 집합. 긴급 출격 훈련. 손이 떨렸습니다. 바로 오늘이었어요. 오늘이 아니면 기회는 영원히 오지 않을지도 몰랐습니다. 아내를 깨웠습니다. 여보, 오늘입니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이미 며칠 전부터 준비해둔 작은 비행복을 꺼냈습니다. 아들의 것도 있었죠. 제가 몰래 가져온 어린이용 비행복이었습니다. 아들을 깨웠어요. 아들아, 조용히 해야 한다. 알겠니? 잠이 덜 깬 아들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어디 갑니까? 좋은 곳으로 간다. 내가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곳으로. 기지까지는 차로 십오 분 거리였습니다. 평소에는 군용 차량이 데리러 왔지만 오늘은 제가 직접 가족을 태우고 갔어요. 긴급 상황이라 보안이 허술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지는 혼란스러웠어요. 비상경보가 울리고 조종사들이 급히 집합했습니다. 정비병들은 전투기 점검에 바빴죠. 저는 이 혼란 속에서 아내와 아들을 어둠 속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붉은 별 삼 호, 기체 준비 완료. 제 미그 이십구가 활주로 옆에 서 있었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주위를 살폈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을 기다렸죠. 지금이다. 저는 아내와 아들을 재빨리 사다리로 끌어올렸습니다. 미그 이십구의 뒷좌석은 본래 복좌형 훈련기에만 있지만 우리 기체는 정찰 임무를 위해 개조된 것이었어요. 좁은 공간이었지만 아내와 아들이 겨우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꼼짝하지 말고 숨죽이세요. 아무 소리도 내면 안 됩니다. 저는 조종석에 올라탔습니다. 헬멧을 쓰고 안전벨트를 맸어요. 손이 너무 떨려서 버클을 채우는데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무전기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붉은 별 삼 호, 이륙 준비 완료 확인. 붉은 별 삼 호, 준비 완료. 저는 최대한 평정을 유지하며 대답했습니다. 이륙 허가. 활주로로 이동하라. 엔진이 굉음을 내며 돌아갔어요. 저는 천천히 활주로로 기체를 몰았습니다. 양쪽에 다른 전투기들도 대기하고 있었죠. 붉은 별 삼 호, 이륙. 스로틀을 끝까지 밀었습니다. 거대한 가속력이 온몸을 짓눌렀어요. 활주로가 뒤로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기체가 떠올랐죠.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새벽 하늘은 아직 어두웠어요. 별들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편대를 유지하며 비행했습니다. 아직은 평소와 다를 게 없었어요. 고도 오천 미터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방향을 틀어야 했어요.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기지, 붉은 별 삼 호. 통신 상태 점검 중. 지직, 지직. 저는 무전기 주파수를 조작했습니다. 그리고 조종간을 남쪽으로 틀었어요. 뒤에서 아들의 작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괜찮다, 아들아. 아빠가 있다. 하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 레이더 화면에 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추격기였습니다. 그들이 제 배신을 알아챈 겁니다. 붉은 별 삼 호. 즉시 귀환하라. 명령을 반복한다. 즉시 귀환하라. 무전기에서 기지의 다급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무전기를 껐어요. 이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레이더를 확인했습니다. 두 대의 미그 전투기가 빠르게 접근하고 있었어요. 제 뒤를 쫓고 있었죠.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 일 분이면 따라잡힐 거리였습니다. 아내, 아들아, 꽉 잡으세요. 거칠어질 겁니다. 저는 조종간을 당겼습니다. 기체가 급상승했어요. 구름 속으로 파고들었죠. 하지만 추격기들도 따라왔습니다. 갑자기 경고음이 울렸어요.
삐삐삐삐. 지대공 미사일이 발사된 겁니다. 레이더 화면에 붉은 점이 나타났죠. 제 쪽으로 날아오고 있었습니다. 제기랄. 저는 급선회를 했습니다. 구지의 힘이 온몸을 짓눌렀어요. 시야가 좁아지고 의식이 흐려졌습니다. 뒤에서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아내와 아들이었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참으세요. 미사일이 제 뒤를 쫓아왔습니다. 저는 플레어를 발사했어요. 열 유인탄이 하늘에 흩어졌죠. 그리고 다시 급강하했습니다. 쾅! 미사일이 플레어에 속아 허공에서 폭발했어요. 충격파가 기체를 흔들었지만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어요. 추격기 두 대가 여전히 제 뒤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었죠. 무전기를 다시 켰습니다. 추격기 조종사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철성아, 철성이 동무 아닌가? 대체 왜 이러는 거냐? 그 목소리를 알아챘습니다. 박성일 동무였어요. 제 공군 대학 동기였습니다. 함께 훈련받고 함께 날았던 친구였죠. 성일이 형. 미안합니다. 미쳤나? 지금 가족까지 태우고 있다는 게 사실인가? 당장 돌아와. 아직 늦지 않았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남쪽으로 계속 날았어요. 철성아. 성일이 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한테 명령이 떨어졌네. 너를 격추하라고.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형, 나는 더 이상 이곳에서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아들만이라도 자유롭게 살게 하고 싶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어요. 십 초쯤 지났을까요? 성일이 형이 다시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철성아. 나도, 나도 쏠 수가 없구나. 무전기 너머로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다른 추격기 조종사였어요. 저도 격추할 수 없습니다. 기지, 목표를 놓쳤습니다. 반복합니다. 목표를 놓쳤습니다. 레이더에서 두 추격기가 천천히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저를 쫓지 않았어요. 저를 보내준 겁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하지만 기뻐할 시간이 없었어요. 연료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남은 연료로는 십 분밖에 날 수 없었어요. 전방에 바다가 보였습니다. 동해였어요. 저 너머가 북방한계선이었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엔진이 거칠게 떨렸습니다. 연료가 바닥나고 있었어요.
북방 한계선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레이더에 표시된 경계선이었어요. 저 선을 넘으면 대한민국 영해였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텨라. 저는 기체를 몰아붙였습니다. 하지만 엔진 소리가 점점 약해지고 있었어요. 연료 게이지 바늘이 완전히 빨간색 영역에 들어갔죠. 마침내 경계선을 넘었습니다. 우리가 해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영해다. 하지만 기뻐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갑자기 무전기에서 낯선 목소리가 들렸어요. 한국어였지만 억양이 달랐습니다. 미확인 기체, 신원을 밝히시오. 반복한다. 신원을 밝히시오. 한국 공군이었습니다. 저는 급히 한국어로 대답했어요. 저는, 저는 북한 공군 조종사 리철성입니다. 가족과 함께 망명을 요청합니다. 재차 확인한다. 북한 공군 조종사 맞는가? 맞습니다. 아내와 일곱 살 아들이 함께 탑승하고 있습니다. 망명을 요청합니다. 알겠다. 현재 위치와 상태를 보고하라. 바로 그때였습니다. 왼쪽 엔진에서 경고음이 울렸어요. 그리고 출력이 뚝 떨어졌습니다. 엔진 일 번 정지. 연료 소진. 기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한쪽 엔진만으로는 고도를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 공군. 비상 상황입니다. 연료가 떨어졌습니다. 바다에 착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했다. 구조대를 급파하겠다. 최대한 안전하게 착수하라. 십 초 후 오른쪽 엔진마저 멈췄습니다. 완전한 침묵이었어요. 엔진의 굉음이 사라지고 바람 소리만 들렸습니다. 우리는 글라이더처럼 하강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아들아, 캐노피 열린다. 머리 숙이세요. 저는 비상 탈출 레버를 당겼습니다. 쾅 하는 소리와 함께 조종석 캐노피가 날아갔어요. 차갑고 강한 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고도 오백 미터, 사백 미터, 삼백 미터. 바다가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파도가 보였어요. 저는 최대한 수평으로 기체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각도가 잘못되면 기체가 부서질 거예요. 꽉 잡으세요. 충격이 올 겁니다. 이백 미터, 백 미터, 오십 미터. 지금이다. 쾅! 거대한 충격이 왔습니다. 물보라가 하늘 높이 치솟았어요. 기체가 물 위를 튕기듯 미끄러지다가 멈췄습니다. 찬물이 조종석으로 쏟아져 들어왔죠. 탈출한다. 빨리. 저는 안전벨트를 풀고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내가 의식을 잃은 아들을 안고 있었어요. 괜찮습니까? 네. 살아있습니다. 저는 구명조끼를 아들에게 입혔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제 것도 챙겼어요. 기체가 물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뛰어내립니다. 하나, 둘, 셋. 우리는 차디찬 동해 바닷물에 뛰어들었습니다. 너무 추웠어요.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서로 붙잡으세요. 떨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 세 가족은 구명조끼에 의지한 채 서로를 꽉 껴안았습니다. 파도가 우리를 흔들었어요. 십 분쯤 지났을까요? 하늘에서 헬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국 해군 구조 헬기였어요. 저기요. 여기 있습니다. 구조대원이 줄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걱정 마세요. 이제 안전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우리가 살았습니다. 정말로 살았습니다. 구조 헬기가 우리를 포항 해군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따뜻한 담요를 덮어주고 뜨거운 차를 건네주었어요. 간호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안전해요. 걱정 마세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여기서는 사람들이 웃을 수 있구나. 자유롭게 말하고 자유롭게 웃을 수 있구나. 병원에서 이틀을 보낸 후 국정원 조사를 받았습니다. 저는 가지고 온 유에스비를 건넸어요. 김정은 전용기 경로, 공군 배치도, 미사일 기지 좌표가 담긴 정보였죠. 조사관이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정말 귀중한 자료입니다. 그 정보 덕분에 우리 가족은 빠르게 정착 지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하나원에서 석 달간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회 적응 교육이었죠. 은행 사용법, 지하철 타는 법, 병원 가는 법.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슈퍼마켓이었어요. 아들과 함께 처음 슈퍼마켓에 갔을 때 아이는 넋을 잃고 진열대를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여기 음식이 이렇게 많습니까? 저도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북한에서는 꿈도 꾸지 못할 풍요였으니까요. 정부 지원으로 서울의 작은 아파트를 얻었습니다. 방 두 개짜리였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야경을 보며 아내가 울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정말 여기 와 있는 게 맞습니까? 맞소. 이제 우리 집이요. 아들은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첫 급식을 먹던 날 아이가 집에 와서 울면서 말했어요. 아버지, 학교에서 밥을 줬습니다. 고기도 있고 과일도 있었습니다. 일곱 살 아이가 급식에 감동해서 우는 모습을 보며 저는 제대로 된 선택을 했다는 걸 확신했습니다. 아내는 음악학원 강사로 일을 시작했어요.
북한에서도 음악교사였으니 적응이 빠르더군요. 여기서는 제가 가르치고 싶은 음악을 가르칠 수 있어요. 감시받지 않고 검열받지 않고. 아내의 얼굴에 드디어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군사정보 분석 일을 하며 탈북민들을 위한 강연도 시작했습니다. 제 경험을 나누고 정착을 돕는 일이었어요. 작년에는 회고록도 출간했습니다. 그리고 유엔 인권청문회에도 초청받았죠. 그 자리에서 저는 말했습니다. 조국은 땅이 아닙니다. 조국은 가족이 안전하게 웃을 수 있는 곳입니다. 저에게 조국은 이제 대한민국입니다. 어제 저녁 우리 가족은 한강공원에 갔습니다. 치킨을 시켜서 돗자리에 앉아 먹었어요. 아들이 치킨 다리를 베어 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전 여기가 좋습니다. 그래, 아빠도 좋구나. 아내가 제 손을 잡았어요. 당신 덕분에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아니요. 우리가 함께 해냈소. 한강 너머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육십삼 빌딩과 도심의 불빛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어요. 북한에 남겨진 동포들을 생각했습니다. 여전히 굶주리고 감시당하고 두려움 속에서 사는 그들을요. 언젠가 그들도 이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